개정법 내용을 좀 보자고요. 중요한 거는 그거예요. 다중대표 소송이 도입됐다는 거하고, 그 다음에 감사위원 선임 시 여러 가지 의결권 제한이나 이제 분리선출 방식이 채택이 됐다는 거, 이런 것들이 중요하고 나머지 좀 지엽적인 것들도 좀 있어요. 중요한 거 먼저 보죠. 우선 다중대표 소송이 도입이 됐어요. 이전에는 다중대표 소송이 뭐냐? 모 회사의 주주가 자회사의 이사를 상대로 해서 제기하는 대표 소송을 말하는 거죠. 자, A 회사가 있어요. A 회사의 주주가 A 회사의 이사를 상대로 제기하는 소송. 얘가 얘를 상대로 제기하는 소송. 이게 그냥 대표 소송이죠. 대표 소송이에요. 대표 소송은 주주가 아무나 제기할 수 있는 건 아니고 발행주식 총수의 100분의 1 이상을 보유한 소수주주만 제기할 수가 있죠. 그리고 상장회사의 경우에는 발행주식 총수의 만분의 1을 1만분의 1을 6개월 이상 계속 보유해도 대표소송을 제기할 수가 있죠. 물론 요거는 선택적으로 하는 거예요. 상장회사의 경우 발행주식 총수의 100분의 1 이상을 보유한 주주는 6개월 이상 보유하지 않았어도 당연히 대표소송을 제기할 수 있는 거고, 거기에 더해서 100분의 1까지 안 되더라도 만분의 1 이상을 보유하고 있는 주주라면 6개월 이상 보유할 것을 조건으로 해서 대표소송을 제기할 수 있고, 이렇게 되는 거였죠. 이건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거예요. 다중대표소송, 이건 뭐냐? A 회사의 모 회사의 주주가 자회사의 이사를 상대로 해서 제기하는 대표소송, 이걸 말하는 거예요. 다중대표소송. 우리 과거에 우리 수업 시간에는 그냥 이걸 이중대표소송이라고 불렀죠. 근데 상법에서는 다중대표소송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이런 제도가 도입이 됐어요. 자, 한번 중요한 내용을 좀 보면 다중대표소송 제기할 수 있는 원고적격 요건이 어떻게 되느냐? 이게 똑같아요. 물론 이거 모회사니까 발행주식 총수의 50% 이상을 50%를 초과해서 보유한 회사여야 돼요. 원고적격 요건은 어떻게 되느냐? 똑같아요. 100분의 1이에요. 100분의 1. 100분의 1.
비상장회사엔 그래요. 상장회사의 경우에 어떻게 되느냐? 상장회사의 경우에 요게 좀 문제예요. 똑같이 만분의 1이냐? 아니에요. 만분의 50이에요. 만분의 50. 요게 많이 입법 과정에서 요게 많이 다퉈졌다 그래요. 애초 법안에서는 요거랑 똑같이 만분의 1 이상을 보유한 모회사의 주주도 자회사의 이사를 상대로 해서 다중대표 소송을 제기할 수 있도록 하려고 했대. 그런데 이제 재계에서 반발이 심하고 그래갖고 이걸 50까지 올렸다는 거예요. 자, 근데 요거에 대해서는 또 다중대표 소송의 필요성을 강조하는 사람들은 비판이 많아요. 사실 상장회사의 경우에 만분의 50이면 이제 1000분의 5인데 1000분의 5면은 뭐 어떻게 돼요? 0.5% 아니야? 0.5%. 상장회사 주식 0.5%를 가지려면은 그거 엄청나게 많은 거거든. 삼성전자 주식 0.5% 갖고 있으려면은 그 돈이 얼마겠어요? 이거 다중대표 소송의 실효성을 많이 감소시켰다 이런 비판을 하기도 해요. 그리고 또 재계에서 다중대표 소송 도입을 반대하는 재계 입장에서는 다중대표 소송 자체가 경영을 어렵게 하는 거다 뭐 이런 주장을 하기도 하고, 어쨌든 절충안으로 이렇게 돼서 통과가 됐어요. 자, 좀 지엽적인 내용을 좀 들어가 보죠. 자, 그냥 대표소송을 봐요. 대표소송은 100분의 1 이상을 보유한 주주가 제기할 수가 있어요. 절차는 어떻게 되냐? 대표소송을 제기하는 절차는 어떻게 되느냐? 우선 주주가 회사 이사한테, 회사의 이사가 아니라 회사에다가 이사를 상대로 한 소송의 제기를 청구를 하죠. 구체적으로는 이사를 상대로 해서 소송을 했을 때 회사를 대표할 자에게 해요. 그 자는 이제 감사예요. 감사죠. 현역 이사를 상대로 할 때는. 그러니까 소수주주가, 그냥 소수주주라고 할게요. 소수주주가 감사를 상대로 이사를 상대로 한 소제기를 청구를 해요. 근데 회사가 그 청구를 받고도 30일 내에 소송을 제기하지 않으면은 비로소 주주가 직접 소송을 제기할 수가 있죠. 대표 소송을 제기할 수가 있어요. 물론 30일 기다릴 여유가 없는 경우에는 30일 기다리지 않고 직접 제기할 수도 있죠. 우리가 이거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이죠. 그리고 대표 소송을 제기한 이후에 대표 소송을 제기한 자의 보유 주식수가 100분의 1 미만으로 줄어든다 하더라도 소제기의 효력에는 영향이 없죠. 다만 주식을 전혀 보유하고 있지 않게 되면은 소가 원고적격 흠결로 각하가 되죠. 자, 그런 비슷한 규정이 여기에도 있어요. 자, 100분의 1 요거만 갖고 얘기할게요. 소수주주는 원칙적으로 자회사한테 이사를 상대로 한 소송의 제기를 청구를 해요. 그리고 자회사가 30일 내로 제기하지 않으면 비로소 모 회사의 소수주주가 자회사 이사를 상대로 해서 다중대표 소송을 제기할 수가 있어요. 똑같죠? 방금 얘기한 거랑 똑같아요.
자, 그리고 다중대표 소송을 제기한 이후에 모회사 주주가 보유하고 있는 주식수가 모회사 주식의 100분의 1 미만으로 떨어진다 하더라도 소제기의 효력에는 영향이 없다. 이것도 똑같아. 그리고 주식을 전혀 보유하고 있지 않은 경우에는 부적법 각하된다는 것도 똑같고요. 자, 그런데 추가적으로 이런 게 있어요. 모 회사의 주주가 자회사한테 이사를 상대로 한 소제기를 청구한 이후에 자회사가 이사를 상대로 해서 소송을 제기할 수도 있고, 그리고 자회사가 제기를 하지 않아 갖고 모 회사의 소수주주가 이사를 상대로 해서 다중대표 소송을 제기할 수도 있겠죠. 자, 그런데 자회사가 제기를 했건 아니면 다중대표 소송을 제기를 했건 어쨌든 간에 모 회사 소수주주가 자회사한테 이사를 상대로 한 소제기 청구를 한 이후에 모 회사의 자회사에 대한 주식 보유 비율이 50% 이하로 떨어진 경우, 떨어진 경우에도 아까 본 거랑 비슷하게 소제기의 효력에는 영향이 없다. 이런 규정이 추가로 들어가 있어요. 물론 여기에도 전혀 보유하고 있지 않게 되는 경우에는 부적법 각하된다는 내용이 있고요. 뭐 그 정도 알아두시면 돼요. 다중대표 소송 관련해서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중요한 내용이 감사위원 관련된 내용이에요. 감사위원. 자, 감사위원 우선 감사위원 선임 시 의결권 제한에 관한 내용부터 보죠. 우선 감사부터 봐요. 감사의 경우, 비상장회사의 경우 의결권 제한 내용이 어떻게 되냐? 감사를 선임할 때 모든 주주들이 의결권 있는 발행주식 총수의 100분의 3까지만 의결권 행사할 수가 있어요. 의결권 없는 주식을 제외한 발행주식 총수의 100분의 3을 초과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의결권이 제한이 돼요. 해임 시에는 그와 같은 제한이 없어요. 자, 요 지금 내가 방금 얘기한 거는 과거에 우리가 계속 공부해왔던 법 내용이랑 똑같죠. 뭐 개정법이라고 특별할 건 없어요. 자, 상장회사에서는 어떻게 되느냐? 상장회사에서는 선임, 해임의 경우 둘 다 의결권 제한 규정이 있어요. 근데 모든 주주가 선임, 해임 모두에서 의결권 없는 주식을 제외한 발행주식 총수의 100분의 3까지만 의결권을 행사할 수가 있어요. 비상장회사랑 다른 점은 뭐예요? 해임 시에도 의결권 제한 규정 적용을 받는다는 거죠. 자, 그리고 최대 주주는 특수관계인 보유 주식을 포함해서 100분의 3까지만 의결권을 행사할 수가 있어요. 특수관계인 보유 주식을 포함해서 계산한다는 점에서 좀 특별하죠. 현행법하고 다른 점은 뭐가 있을까요? 요 부분이 좀 다르죠. 요 부분이.
현행법은 비상장회사 규정을 두고, 그리고 상장회사의 경우에는 최대 주주에 대해서만 특칙을 두고 있었죠. 특칙의 내용은 지금 요거랑 똑같아. 선임 해임 시 특수관계인 포함해서 100분의 3 초과하는 부분에서는 의결권이 제한된다. 이렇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요 부분 상장회사의 경우 최대주주가 아닌 주주의 경우에는 여기랑 똑같이 선임 시에만 100분의 3 초과 부분에 대해서 의결권이 제한이 됐어요. 해임 시에는 제한이 없었죠. 그런데 개정법은 요 부분에 대해서도 해임 시에까지도 의결권 제한이 된다라는 거, 그 부분이 좀 달라요. 감사위원회 볼까요? 감사위원 선임 해임은 원칙적으로는 이사회에서 하죠. 그런데 최근 사업연도 말 자산총액이 1,000억 원, 1,000억 원 이상인 상장회사의 경우에는 주주총회에서 감사위원을 선임 해임하죠. 근데 그 선임 해임할 주주총회에서 감사위원 선임 해임을 할 때 이때 의결권이 제한이 돼요. 의결권 제한의 내용은 어떻게 되느냐? 이게 지금 이거 1,000억 원 이상, 1,000억 원 이상인 상장회사예요. 이거는 감사위원인 경우와 감사위원이 사외이사인 경우와 사외이사가 아닌 경우로 나뉘어요. 사외이사인 경우 그리고 사외이사가 아닌 경우 이렇게 나뉘어요. 사외이사인 감사위원을 선임하거나 해임할 때 이때 의결권 제한이 어떻게 되느냐? 이때는 최대주주이냐 최대주주가 아니냐를 따지지 않고 모두 100분의 3까지만 의결권 행사할 수가 있어요. 100분의 3 초과 부분에 대해서 의결권이 제한이 돼요. 자기가 보유한 주식을 기준으로 해서만 그렇게 계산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사외이사가 아닌 감사위원을 선임 해임할 때 이때는 조금 달라요. 최대주주가 아닌 주주의 경우에는 똑같아. 100분의 3까지 자기가 보유한 주식만을 기준으로 해서 100분의 3 초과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의결권이 제한이 돼요. 근데 최대 주주인 경우에는 추가적인 제한이 있죠. 최대 주주인 경우에는 특수관계인이 보유한 주식을 포함해서 합산해서 100분의 3까지 3 초과 부분에 대해서는 의결권이 제한이 돼요. 지금 현행법하고 비교하면 매우 간결해졌죠. 현행법은 뭐 사외이사인 경우에는 뭐 이거랑 거의 비슷했고, 사외이사가 아닌 경우에는 일반 주주는 의결권 제한 규정이 없었고 최대 주주에 한해서만 의결권 제한 규정이 있고 뭐 이게 복잡했는데 지금 이거 좀 간결해졌어요. 감사위원 선임 해임 시 의결권 제한하면은 선임, 해임 모두에 대해서 모든 주주가 다 100분의 3까지만 의결권이 제한된다. 다만 최대 주주의 경우에는 사외이사가 아닌 감사위원 선임 시에 한해서 특수관계인 보유 주식분을 합산해서 계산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요게 의결권 제한 규정에 관한 내용이에요. 요거하고 요거하는 내용이 같네요. 근데 이렇게 따로따로 기억을 해두세요. 요거를 하나의 표로 만들어 놓은 게 있더라고. 그러니까 법률신문에 보니까 어떤 변호사님이 하나의 표로 이렇게 좀 정리를 해놨는데, 아, 알고 봐도 <laughs> 헷갈려. 알고 봐도. 내용을 알고 봐도. 이렇게 그걸 이제 감사하고 감사위원회를 하나의 표에다 넣으려 보니까 이렇게 좀 어렵게 보이더라고요. 이렇게 보는 게 좀 더 쉬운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이렇게 정리를 했어요. 자, 그리고 감사위원 선임 이거 관련해서 좀 내용을 좀 더 보죠. 자, 지금 1,000억 원 이상인 회사에서 주주총회에서 감사위원을 선임 해임하고 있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감사위원 선임 해임 시 감사위원 우선 결의 요건이 어떻게 되느냐? 결의 요건. 첫 번째로 선임의 경우에는 보통 결의로 해요. 근데 해임은, 감사위원 해임은 특별 결의로 해요. 주주총회 특별 결의로 해요. 감사위원 선임은 주주총회 보통 결의, 감사위원 해임은 주주총회 특별 결의로 한다. 자, 감사위원 해임 관련해서 감사위원 선임 해임을 이사회에서 하는 경우, 그러니까 최근 사람들만 자산총액 1,000억 원 미만인 상장회사나 비상장회사의 경우에는 이사회에서 감사위원을 선임 해임하죠. 그때 감사위원 선임 해임할 때 그때 결의 요건이 어떻게 돼요? 이사회에서 감사위원을 선임할 때 선임은 보통 결의, 즉 과반수 출석 과반수 찬성으로 하죠. 근데 해임은 특별결의, 즉 재적 3분의 2 이상의 찬성으로 하죠. 이건 아까 기출문제 풀이할 때도 봤어요. 그런 건 이제 과거법에도 있었고 현행법에서도 그래요. 자, 그런데 주주총회에서 감사위원을 선임할 때 어떻게 되느냐? 그거와의 균형을 맞춰서 선임 시에는 보통 결의, 해임 시에는 특별결의 이렇게 하도록 규정을 하고 있었어요. 법 개정 전에는 이제 이게 없었지. 요 내용이 없었죠. 요 내용이 없었다 보니까 해임도 특별결의로 하는 걸로, 보통 결의로 하는 걸로 그렇게 해석이 됐었죠. 자, 중요한 내용은 요건데 분리선출 방식을 도입했어요. 분리선출 방식. 이게 뭐냐? 자, 개정 전 법에서는 감사위원을 선임할 때 일괄 선출 방식에 의해서 했어요. 일괄 선출 방식이라는 건 뭐냐면 이렇게 하는 거야. 이사를 뽑을 때 모든 이사를 주주총회를 한번 열고 주주총회를 열어서 이사를 우선 뽑아요. 이사를 뽑아놓고 그 주주총회에서 바로 여기서 뽑힌 이사 중에서 감사위원을 선임을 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일괄 선출 방식이었어요. 근데 이 일괄 선출 방식에 의하면, 이 방식에 의할 때 의결권 제한은 어떻게 되느냐? 이사를 선임할 때는 의결권 제한 규정이 적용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대주주도 자기가 갖고 있는 주식 전부에 대해서 의결권 행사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아까 저기에서 얘기했던 저런 의결권 제한 있죠? 내용은 조금 다르지만 어쨌든 개정 전 법에서도 감사위원 선임 시 의결권 제한 규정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 의결권 제한 규정은 이사 선임한 이후에 감사위원을 선출할 때에만 적용이 됐다고. 그래서 의결권 제한 규정을 둔 게 의미가 없어졌어요. 자, 의결권 제한 규정을 왜 두겠어요? 감사나 감사위원 선임을 할 때 대주주의 입김을 좀 제한하기 위해서 하는 거야. 감사는 이사를 견제하기 위한 사람이잖아요. 근데 대주주 입장에서는 자기 마음에 드는 사람을 이사로 앉히겠지. 그런데 감사나 감사위원 선임할 때 대주주의 입김을 제한하지 않으면은, 그러면은 감사도 대주주 입맛에 맞는 사람이 선임이 될 거 아니야. 그러면 그 사람이 자기 선임해준 대주주가 이뻐하는 이사를 제대로 견제할 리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소수주주가 원하는 사람이 감사가 돼서 이 감사가 이사를 제대로 견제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의결권 제한 규정을 둔 거란 말이에요. 자, 그런데 이 일괄 선출 방식은 이사 견제 효과, 대주주 견제 효과를 별로 발휘될 수가 없어. 왜냐하면 이미 요때 이사 선출을 할 때 요때 요 중에서 이제 감사위원이 선출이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요 이사 선출을 할 때 대주주의 입김이 다 들어갔단 말이야. 대주주가 좋아하는 사람들로 이사가 선출이 됐다고. 근데 그런 상황에서 감사위원 선임할 때 대주주 의결권 제한해 봐야 대주주 입맛에 맞지 않는 사람들, 대주주 입맛에 맞는 사람을 감사위원회에서 배제진 효과는 발생하지 않는다고. 자, 그래서 분리선출 방식을 채택을 한 거예요. 분리선출 방식은 뭐냐? 감사위원이 될 이사 중에 한 명을 따로 뽑아. 이렇게는 다 하는 게 원칙이지만 한 명은 따로 뽑아요. 한 명은 이사 선출부터 따로 하는 거야. 감사위원이 될 이사 선출은 여기에서 하지 않고 따로 선출을 해요. 그리고 그때는 그리고 그때 감사위원이 한 명이야, 한 명. 감사위원이 될 자 중에서 한 명은 이사 선출 시부터 따로 뽑는단 말이야. 그리고 그 자가 이사로 선출되면 바로 감사위원이 되는 거예요. 이사 선출 결의, 감사위원 선출 결의 이렇게 두 번 하는 게 아니야. 감사위원이 될 이사를 한 명에 한해서는 따로 선출을 하는 거야. 그리고 그 이사 선출할 때 바로 저 의결권 제한 규정을 적용을 해버려. 그러면은 대주주 마음에 드는 사람이 감사위원 되지 못하는 거죠. 한 명에 한해서는 그렇게 해야 된다. 이게 분리선출 방식을 채택을 했어요. 그러니까 분리선출 방식에 의해서 선출되는 감사위원회 수는 정관으로 2명 이상으로 할 수는 있어요. 근데 법은, 우리 상법은 한 명은 그렇게 한다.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어. 한 명은 그렇게 한다. 다만 정관으로 2명 이상으로 할 수 있다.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어요. 분리선출 방식. 이것도 이제 재계에서는 반발이 되게 심했다 그래요. 개정 과정에서. 근데 어떻게 이제 통과가 됐어요. 분리선출 방식. 이게 이제 중요한 내용이죠. 그 다음에 이 해임 관련해서 또 하나 볼게. 여기서 분리선출된, 아까 감사위원 해임 이거는 특별결의로 한다 그랬죠. 주주총회 특별결의에 의해서 감사위원을 해임했을 때 요렇게 선출된 경우, 요렇게 선출된 감사위원이 감사위원 해임 결의에 의해서 해임된 경우에는 이사 지위는 유지하면서 감사위원 자격만 박탈을 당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분리 선출된 감사위원 얘의 경우에는 요 해임 결의에 의해서 해임이 되면은 이사 지위까지도 다 박탈이 돼요. 그런 규정을 두고 있어요. 뭐 그 정도 보시면 감사위원 선임 해임에 관해서 중요한 내용은 봤고, 뭐 마지막으로 하나 더 보면 그 감사위원 선임 해임 결의를 할 때 이거 다 맨 감사 선임 결의 해임 결의 이건 다 주주총회에서 하고, 1,000억 원 이상인 회사에서는 감사위원 선임 해임도 다 선임 해임도 주주총회에서 한다 그랬어요. 자, 그런데 이 선임 해임 결의를 할 때 그 선임 결의를 할 때 선임 결의를 할 때 그 전자투표를 도입한 회사의 경우에는 결의 요건이 조금 완화돼요. 우리 보통 결의의 경우에는 출석한 주주 의결권수의 과반수의 찬성, 그리고 발행 주식 총수의 4분의 1 이상의 찬성, 이 두 가지 요건이 충족이 돼야 되죠. 자, 그런데 이사의 결의에 의해서 전자투표 제도를 도입하고 있는 회사에서 감사나 감사위원회를 위원을 선임할 때는 뒤에 요건이 요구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출석한 주주의 의결권수의 과반수의 찬성만 있으면 감사위원 선임이 될 수가 있어요. 발행주식 총수의 4분의 1 이상의 찬성, 요 요건이 요구되지가 않아요. 자, 그거 규정이 들어있다는 거. 뭐 그 정도 봐두시면 돼요. 감사위원 선임과 관련해서는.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내용이 들어갔냐 하면 이거 우리 전환주식에서 전환주식 전환의 효력이 언제 발생하느냐, 아까 봤는데 주주 전환 주식의 경우에는 전환 청구 시, 그 다음에 회사 전환 주식의 경우에는 주권 제출기간 만료 시, 주권 제출기간 만료 시, 이때 전환 효력이 발생한다, 이렇게 배웠죠. 그러니까 영업연도가 이렇게 있으면은 이때 전환의 효력이 발생이 되겠지, 영업연도 중간에. 그러면은 요 기간 동안은 A 주식이고 요 기간 동안은 B 주식이 되는 거죠. 근데 여기에서 이익배당에 관해서 특칙이 있었어요. 이익배당에 관해서 이런 규정이 있었어. 전환의 효력은 요때 발생한다. 그러니까 요때 요때 이렇게 발생한다. 하지만 이익배당과 관련해서는 전환의 효력이 발생하는 시점이 속해 있는 영업연도 말에 전환된 것으로 간주한다. 이런 규정이 있었죠. 그러니까 요 기간 전체 동안 전환 전 주식으로 취급을 하는 거죠. 그래서 요때 정기주주총에서 이익배당을 할 때 전환된 주식, 이미 B주식이 됐는데 그거를 A 주식으로 취급해서 이익배당을 할 수 있었죠. 그런데 예외적으로 정관의 규정을 둔 경우에는 전환 효력이 발생한 시점이 속해 있는 영업연도 직전 영업연도 말에 전환된 걸로 볼 수 있다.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었죠. 그래서 정관의 규정을 두면, 그럼 이때는 이제 B 주식으로 전체 기간 동안은 B 주식으로 보기 때문에 전환 이후의 주식으로서 이때 이익 배당을 하게 되는 거죠. B 주식으로, A 주식으로 하는 게 원칙이고. 자, 그런데 이 규정이 이 영업연도 말일을, 요때 이익 배당을 할 때 요 영업연도 말일을 이익 배당에 관한 기준일로 간주하고, 그 영업연도 말일이 이익 배당에 관한 기준일임을 전제로 한 규정이라는 거야, 이 규정이. 근데 사실 대부분의 회사에서 영업연도 말일을 이익배당에 관한 기준일로 삼고 있긴 해. 그런데 이익배당 기준일을 반드시 영업연도 말일로 해야 되는 건 아니거든. 그건 정하기 나름인 거지. 그런데 법 규정이 마치 영업연도 말일이 이익배당 기준일인 것처럼 해서 규정이 돼 있어서 거래계에서 이제 혼란이 있었다는 거야. 아니, 기준일은 회사 마음대로 정할 수 있어야 되는 건데 이 규정은 마치 영업연도 말일을 기준으로 한 것처럼 하네. 기준일을 다른 날로 정하면 안 되나? 이렇게 혼란이 있었다는 거야. 그래서 이 규정 때문에 실무적으로 3월 중순에 정기 모든 회사, 거의 대부분의 회사가 3월 중순에 그 주주총회를 열게 되는, 주주총회가 열리는 시점이 집중되는 그런 안 좋은 현상이 발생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규정을 삭제했어. 이익 배당에 관한 이 규정, 이걸 삭제했어요. 그냥 삭제했어. 그래서 이 내용은 이제 공부를 안 해도 되는 거죠, 우리 입장에서는. 실무적으로는 이제 그 주주총회 분산 개최를 유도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다 그래요. 영업연도 말일이 기준일인 것 같은 이런 뉘앙스 때문에 초래되는 거래계의 혼란을 좀 완화하고, 그리고 주주총회 집중 개최 현상을 좀 완화하고, 다시 말해서 분산 개최를 유도하고, 이걸 위해서 이제 이걸 폐지했다 그랬는데, 그거는 이제 뭐 입법자들이 하는 얘기고, 우리 입장에서는 더 이상 이 내용을 공부하지 않아도 된다. 전환의 효력 발생 시기는 요때다라는 거 알아두고, 아까 얘기했듯이 다만 의결권 행사와 관련해서 주주명부 폐쇄 기간 중에 전환의 효력이 발생했을 때는 폐쇄 기간 중에 있는 주주총회 결의에서는 전환 이후의 주식으로서는 의결권을 행사할 수 없다. 요 내용만 알아두면 돼요. 특칙으로는 요게 원칙이고, 특칙으로는 의결권 행사 알아두면 된다. 여태까지는 요거 특칙으로서 요 두 개를 알아뒀는데, 이익배당이랑 의결권 행사, 요건 이제 공부할 필요가 없다. 그리고 이제 전환 주식 요 규정, 요게 이제 350조거든. 350조 본문하고 단서가 있는데, 350조 단서를 준용하고 있는 규정들이 뒤에도 나오죠. 신주 발행세도 나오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나오죠. 그런 것들도 다 삭제가 됐어요. 그러니까 이익배당 관련해서 요거 관련된 내용은 이제 머릿속에서 싹 지우면 돼요. 자, 그 정도 있고요. 예, 뭐 한 이 정도예요. 예. 개정법 내용 중에 중요한 거는 이 정도 보시면 돼요. 지금 요거 뭐 이 정도 알아두고, 내년에 시험을 볼 때 이 개정법이 출제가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변호사 시험 같은 경우는 시험일로부터 6개월 내에 있는 판례는 출제하지 않는 걸로 이렇게 나와 있거든. 시험일로부터 6개월 내에 법 개정이 있을 때 어떻게 하는지 이것까지는 모르겠는데, 6개월 내에 있는 판례는 출제하지 않는다, 이런 원칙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원칙에 따르면 6개월 내에 법 개정이 있어도 출제를 안 해야 됨이 원칙이겠지. 안 하는 게 맞겠죠. 구법대로 출제를 하라는 게 아니라 개정된 내용은 출제를 아예 안 하는 거지. 개정 전 내용도 후 내용도. 그렇게 해서 이번 여러분들 보는 시험에서도 이 내용이 출제가 안 됐으면 좋겠는데, 뭐 내 맘대로 하는 게 아니라 알아는 두셔야 되겠죠. 자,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